지금 배터리 부르면서 다닐 때가 엊그제 같은데 정말 시간이 정말 눈 깜짝하니까 금방 지나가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처음에 이제 방송 활동하면서 사실 제가 항상 밝고 이러니까 원래 밝은 성격이니까 항상 밝고 이러다 보니까 쟤는 뭐 배터리 내서 처음부터 잘 돼서 뭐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지금까지 그냥 뭐 행사 다니면서 막 잘 됐겠지라고 생각을 하셨지만 제가 또 이렇게 방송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음반 활동도 활발하게 하기까지는 저도 정말 피나는 노력이 있었거든요.
네. 음.
배터리 앨범 처음 냈을 때도 그때 막 예능에도 나가고 그랬었는데 정말 예능에 나가서 말 한마디 못하고 들어오고 뭐 이럴 때도 많이 있었고, 그리고 초반에는 신인이다 보니까 옆에 아는 사람도 없고 챙겨주는 사람도 없고 또 그냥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되게 좀 그랬었어요.
음. 음. 네.
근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방송에 나가면 내가 화면에 안 잡히고 그냥 10시간 동안 그냥 앉아만 있다 나오니까 점점 제가 말을 하는 게 좀 더 세지고 좀 더 독하게 보이게 하려고 그러고 좀 더 험한 말을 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하면은 또 편집이 안 되더라고요.
음. 그쵸, 그쵸. 네.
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신인 때를 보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러다 보고 또 그러다 보다가 또 한참 지나서 이제 제가 음반이 또 새로 나왔을 때 라디오스타를 나갔었는데요.
네.
라디오스타 나갈 때 저희 대표님이 욕만 빼고 다 해라 라고 편하게 하라고.
아, 욕만 빼고 다 해라.
그러니까는 그만큼 너무 이렇게 마음 걱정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.
네. 그냥 뭐, 편하게. 네.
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으로 좀 마음 놓고 되게 편하게 방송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제 우결도 들어가게 되고 또 활동도 하게 되고 또 쭉쭉쭉쭉 이렇게 지금까지 잘 활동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 라디오스타를 나가려고 하는 우리 신인 연기자들 또는 신인 연예인들 또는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 잘 들으셨죠? 욕만 빼고 다 하시면 됩니다. 네, 아, 저도 나가고 싶었는데 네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네, 자, 네, 정말 이게 뭐.